Hello. 여러분 오늘 밖에 많이 더웠어요? 어, 감사해요. <laughs> 브라질라이. 도잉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thank you. 아, 화장했구나. 나 생각해보니까 맨날 생얼로 키다가. 왜 여기 까맣지? What is this? 신부 화장? 웬 신부 화장? 제가 셀프 메이크업. Hi. 저요? 왜 갑자기 시집? 아, 뒤에 지금 이불도 하얗고 내 머리도 이래서 그런가? 에티아모. <laughs> 거기가 엄청 먼데 얼마나 걸리는지 보자. 아, 오래 걸리네. 아, 저 지금 화장한 게 그런 신부 메이크업 같아요? 평소보다 어, 수전증. 아직 볼터치도 안 했고 덜한 건데? 어, 저 유튜브 하고 있는데 맨날 약간 편집하다가 아, 좀만 더 찍어서 이거 보충해야지 이러다 보니까 못 올리는 것 같아요. 지금 유튜브 라이브를 해보라는 건가? 지금 차가 막히나 봐. 어? 여기가 더 가깝네? 미팅 아직 시작 전이니까. 음, 네. 그, 삼청동이 우리 집에서 더 멀길래 어차피 나 지금 준비도 다 했고 아이패드 들고 다니기 좀 그래서 들렸다 같이 출발할까 했죠? 그러면은 세 시가, 세 시 좀 넘어서쯤 도착하게 할게요. 오케이. 브이로그. 유튜브 라이브 브이로그 하면 안 되나요? 되죠. 근데 제가 사실 인스타 라이브 할 때 말고 셀카를 안 찍어요.
진짜 저 핸드폰 보시면은 제가 놀, 어, 예전에는 셀카를, 예전에 셀카를 너무 많이 찍어서 그런가 봐. 제가 셀카를 진짜 안 찍거든요. 이건 어제 캡처한 건데 막 다 막 이렇게 캡처한 거, 캡처한 거. 셀카가 하나도 없어. 이건 셀카, 나 셀카 아니고 찍어드린 거. 셀카가 하나도 없어요, 진짜. 저요? 무슨 일? 무슨 일 없는데요. 아, 오늘 사진 작가님 만나서 원래 사진 찍자고 했는데 제가 안지도 오래됐고 뭔가 너무 사진, 뭐 서로 좋아하는 일이지만 뭔가 너무 작가님도 맨날 뭐 들어갔나 봐. 작가님도 맨날 사진만 찍으시고 그래서 제가 안, 저한테 그냥 친한 안지 되게 오래됐거든요. 한 십 년 정도 됐는데 그래서 환기 좀 시켜드려야 되겠다 싶어가지고. <laughs> 씬? 씬이 뭐지? 그러면은 내가 여기서 한 사십 분? 거의 한 시간 뒤에 나가면 되겠다. 아, 스킨케어 루틴. 아, when I'm shooting, uh, I'm shooting today and always, and I always before the shooting and I do mask pack and then cooling my face and, and I had, uh, always 그 뭐라고 하지? 그 반신욕 bath in a water. <laughs> 반신욕. 제 누워 있어서. And I don't eat hard, uh, hard things. 아, 나 영어 되게 못한다. 잠시만요. 찾아볼게요. 자극적인 음식을 먹지 않아요. 네, 메이크업 직접 했어요. 저의 피부 관리 중 하나 제일 큰 거는 자극적인 음식을 먹지 않는 거예요.
음식 자제. 잠시만요. Translate 해드릴게요. 음, 음, 음식 자제해요. Avoid spice foods. <laughs> I wanted to go Brazil and Mexico too. I really, really, really wanna go to Mexico. 오늘 뭔가 얼굴이 짤찍인데 눈썹이 여기가 왜 더 가깝지? 이게 좀 더 멀어야 되는데? 여기가 뭔가? 안 먹어. 헤어 메이크업을 많이 받아봤어가지고 어깨너머로 많이 배웠어요. <laughs> 그리고 저는 어, 평소에 얼굴이 만약에 제가 그냥 몸에 대해서 좀 관심이 많아서 이 어깨가 제가 오른쪽이 무너져 있거든요. 어렸을 때 첼로를 해가지고 이게 무거워서 눌려서 어깨가 무너지면 얼굴도 무너진대요. 그래서 보면은 제가 얼굴형이 이쪽이 더 커요. 여기가 더 뭔가, 그래서 제가 요즘 이쪽을 좀 더 집중해서 이렇게 좀 혼자서 마사지하고 그래요. 여기가 광대가 좀 더 큰 편이라서 턱도, 그래서 제가 여기를 주로 이렇게 보면 여기가 좀 더 음, 내려와 있죠. 그래가지고 제가 좀 맞춰요, 혼자서. 근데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기에는 저는 많이 마사지를 받아보고, 어, 그리고 제가 몸에 대해서 되게 예민한 편이라서 혹시나 했다가 잘못 돌아가지면 더 힘들어지니까 많은 경험 후에 하시는 게 어떤가. No, 말레이시아 가본 적 없어요. 원래 보통 이렇게 되면은 여기가 이렇게 꺼져 있으니까 여기에 필러 맞고 이 대칭을 맞추거나 하는데 저는 시술을 받고 싶지 않아요. 그래서 뭔가 자연 치유할 수 있는, 자연적으로 얼굴을 controlling 할 수 있나 하는 방법을 찾고 있어요. 그래서 얼굴 근육 쓰기를 잘 하려고 해요. 근데 어, 엊그제 춤추다가 어깨가 다쳐서 지금 얼굴 근육이고 자시고 <laughs> 움직이기 힘드네요. 고마워요. 그래서 어제 계속 뭐 뭔가 발레도 시작하고 하려 했는데 못 갔어요. <laughs> 아, really? Thank you. 그리고 얼굴이나 몸 이런 거 교정하기에는 몸을 바로 잡아야 돼요. 몸이 틀어져 있으면 얼굴도 틀어지거든요. 글쎄요, 전 옛날에 보톡스랑 필러 맞았는데 안 맞은 지 이 년 정도 돼가거든요. 근데 그게 한 길어도 한 육 개월 정도 갈 거예요. 일단은 저는 저를 실험해보고 있어요. 안 맞고 할 수 없나? 이, 이렇게 뭔가. 근데 저 보톡스나 필러 안, 안, 보톡스는 확실히 안 맞았을 때 턱이 더 작았어요. 그러니까 한 번 맞기 시작하면은 계속 맞아야 된다는 건 그건 맞는 말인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저 어렸을 때 사진 보면은 막 그렇지 않거든요. 그래서 너무 이런 게 주위 환경이 그렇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렇게 된 게 아닌가 해서 안 하고 있어요. 근데 안 하고 있는데 확실히 얼굴 근육을 쓸 줄 아는 법이 좀 익혀지고, 그리고 안 해도 이쁜 친구 되게 많거든요. 얼굴 근육을 잘 쓰면 되는 것 같아요. 우리가 몸은 운동하는데 얼굴 운동은 안 하잖아요. 그런 것처럼. 그래서 저도 얼굴 운동을 하려고 많이, 그러니까 눈썹 근육도 이렇게 써보고 막 해요. 그러니까 여기가 좀 맞춰지고 있더라고요. 하하, really? Again. 어, 인스타 라이브 하고 있지요?
그래서 근데 사실 거울을 많이 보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긴 해요. 그럼 저도 요즘 거울을 안 봐가지고 거울을 보려고 노력해요. 내가 나 자신을 볼 수는 없잖아요. 이렇게 저는 음, 인스타 라이브 킬 때 아니면 제 얼굴을 보는 일이 잘 없어요. 그래서 사실 전 여러분들이랑 대화하고 있지만 제 얼굴을 보게 되잖아요. 그러니까 댓글도 있고, 그러니까 아, 여기가 이렇게 생겼구나 이런 생각들을 하지요. 아니, 얼굴이 많이 붓기는 했네요. 아. 그리고 여기는 사실 제가 지금 댓글로 가려져서 안 보여요. 전 딱 여기만 보여요. 사진 찍을 때 느끼는 건 확실히 보톡스 맞은 게 잘 나오는 것 같다라고 느끼는데 아직 한, 아니요, 평생 이렇게 살아볼 거예요. 내가 내 원래 생김새대로 만족해하며 살아보겠다. 아니면 어쩔 수 없지 뭐. 그렇지 않아요? 몸도 운동해서 가꾸는 것처럼 얼굴도 얼굴 근육 쓰면서 가꿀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. I love you too. 그래도 그래도 정말 안 되는 컴플렉스는 뭐 하고 싶은 분들은 하시겠죠? 헤어 메이크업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제가 이렇게 보면 여기 꺼져 보이잖아요. 사실 그래서 이걸 뽕으로 이렇게 세우면은 되는데, 이렇게 세웠으면 되는데 제가 그게 거기까지는 제 머리를 잘 못해요. 그래서 항상 이렇게 묶고 있는 거예요. 머리숱이 너무 많아서 하기에도 너무 많아요.
Icon? My icon? 음, 제 아이콘? 얼마 전에 친한 동생이 생, 친한 동생이 생겼다니까 이상하다. 음, 마음이 되게 잘 맞는 동생이 생겼는데 그 친구가 저한테 노란색 토끼 같댔어요. I met new friends and she said it to me, "You're so cute yellow rabbit like you." <laughs> But 저는 토끼보다는 음, 몰라요. 저 like 이런 제가 하는 거 이모티콘, 아 지금 이게 갤럭시여가지고 없는데 제가 자주 쓰는 이모티콘들 보시면은 그게 제가 좋아하는 것입니다. 아하하, thank you. Good morning. 제가 자주 쓰는 이모티콘이 그때에 묻은 것 같아요. 요즘은 그 요정 이렇게 금발, 그래서 요즘 제가 뭐 금발을 한다고 요정이 되는 건 아니지만 <laughs> 금발이 다시 하고 싶어요. Sparkles and beautiful color. Oh, I like it. 내가 자주 쓰는 이모티콘? 이거 끝나고 스토리에 올려드릴게요. When I'm ended, I upload in my story. My I use the usually emoticon color. Uh, this day I love pink, purple, or sky blue. Emerald color is my favorite, and then um, sparkle always right. <laughs> I like bling bling. 반짝이는 거, 물 같은 거 좋아해요. 반짝반짝. I like glossy. 안녕. 안녕히요. 오늘 뭔가 갈비에다가 냉면 먹고 싶은 날인데요.
Yeah. I, uh, ah, see you later. Bye. 음. 귀여워요. 음. 얘가 눈썹이 여기는 많이 세워졌는데 여긴 많이 안 세워졌네. 아, 거치대를 했어야 됐는데. <laughs> Thank you. 아, 저요? 잠시만요. 눈썹이 너무 딱딱이야. 저 바나나 먹었어요. 왠지 만나서 밥 먹을 것 같아서. 저는 소화가 잘 안 되는 편이라서 한 끼 먹을 때 되게 많이 먹는 <laughs> 편인데 그래서 그 한 끼를 위해 배를 비워놨어요. 뭔가 이거 보다 보니까 내가 화장을 더 해야 될 부분들이 보이네. I'm Japanese. I really like you. 大好きですよ. <laughs> 아, 어, 저 근데 수사사진 원본이요? 이게 뭐야? 왜 까매? 올려줘요? 저거 없어졌어. I don't have it. 이게 왜 까매? 왜 까만지 모르겠네. Why is still dark? 안녕요. 왜 까만 거지? 모르겠는데. 아, 왜 까만지 모르겠는데. 안 까만데 까맣게 나오네. Yes, I have TikTok, but I'm not usually do. <laughs> 저도 꼬부랑 말 잘 못해요.
Fandom name, I still like the yellow words. Yellow words. Yellower. I like it. 저 메이크업 되게 간단하게 해요. 제가 찍어 놨는데 막 정신없게 찍혀가지고 다시 찍어야 될 것 같아. 일단은 그때 그리고 제가 눈썹을 가-, 검정이어가지고 지금 눈썹 염색이 다 없어져서 이걸 원래 칠하는데 그날 그게 없어져가지고 못했거든요. 그래가지고 완전히 완성되진 않아서 머리카락은 언제쯤 자리 잡으려나. 전 깔끔한 거 좋아해요. 근데 오늘 바지에 포인트 줬어요, 사실. 짠짠. This is my point today. <laughs> 오늘의 포인트는 바지, 팬츠. 몇 시지? 아, 뭐 먹지 오늘? 맛있는 거? 아직 가면은 먹을 게 있겠지? 거기 동네는 맛있는 게 많으니까. 뭐가 Do you have or not이지? 왜 못 봤어, 그 댓글을. 음, 이 발가락 왜 이래. 히. 뭐라고 했는데? 나한테 뭐라고 했어? 아, my pants is my 오오티디 point today. 좋은 하루 시작해요. <laughs> 지금 몇 시지? 어, 나도 이제 나가야겠다. 여러분, 좋은 하루 되세요. 아.
<laughs> Thank you. 처음 오늘 첫 게시입니다, 이 바지. 너무 얇아가지고 아, 오늘 찢어질까봐 걱정돼요, 바지가. 그렇담. 안녕로롱. 아, 나 일어나고 싶은데. 아, 잠시만. 담 걸려가지고. 음. 음. 어떻게, 어떻게 일어나지? <laughs> 방금까지 되게 멀쩡해 보였는데 못 일어나. 아. 아. 으. 일어났다, 여러분. 안녕. 바이바이.